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와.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오.
위원님 지금 뭐 하세요?
아, 요즘에 샴푸를 바꿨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야. LYLA 코리아 제품으로 카페인 anti hair loss 샴푸인데 약산성 제품으로 sulfate, 실리콘 오일 등 각종 우려 성분을 일절 첨가하지 않았고, 기존에 쓰던 샴푸는 향이 너무 센데 반해 이 제품은 유럽 스파 브랜드 수준의 아주 유니크한 향이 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오. 이미 나는 지금 하와이 해변가에서 머리를 감는 느낌이에요. 머리 전체가 쿨링감이 진짜 예술입니다. 시중에 파는 샴푸도 많은데 굳이 LYLA 코리아 샴푸가 좋은 게 뭐냐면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에 정말 좋습니다. 탈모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 미리미리 관리하셔야 합니다. 트리트먼트나 린스가 필요 없을 정도로 정말 부드럽고 머릿결도 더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합성 향료 없이 천연 에센셜 오일을 썼기 때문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시원함이 더욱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위원님 이건 뭐죠?
이거는 어, LYLA 코리아에서 나오는 calming body wash인데요. 강하게 세정돼서 뽀드득한 느낌이 들면서도 또 탁월한 보습 효과를 자랑합니다. 물만 뿌려도 거품이 가볍게 씻겨 내려가는 게 편리성에서 백 점 만점입니다. 그리고 이 LYLA 코리아 제품의 장점이 전체적으로 두피의 쿨링감이 밸런스 있게 잡혀서 제품의 퀄리티가 높습니다. 착한 가격에 LYLA 코리아 제품 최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코피티비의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NBA 경기장으로 떠나볼까요? 자, 워싱턴 위저즈와 토론토 랩터스입니다. 두 팀 다 오 할 승률에 미치지 못하고 있고요. 자, 위저즈는 백코트가 문제죠. 자, 멤피스에서 데려온 이 타이어스 존스가 굉장히 부진합니다. 조던 풀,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워싱턴에서도 굉장히 아, 좀 나쁜 말로 주접을 까고 있고, 자, 데니 아브디아, 카일 쿠즈마, 데니얼 가포드입니다. 그나마 쿠즈마가 제 몫을 해내고 있고요. 랩터스는 데니스 슈로더, 스카티 반즈, 오토 포터 주니어, 파스칼 시아캄, 야콥 퍼들입니다. 자, 오늘 경기를 앞두고는 게리 트렌트 주니어와 오지 아누노비가 나서지 못하게 되면서 오토 포터 주니어가 주전으로 뛰게 됐습니다. 조던 풀과 포터 주니어 전 어, 워리어스 선수들이 맞붙게 됐네요. 자, 경기는 스코시아뱅크 아레나고요. 랩터스 홈이죠. 자, 조던 풀의 멋진 wraparound 패스. 자, 그리고 파스칼 시아캄이 이번에는 볼을 힘겹게 잡아냈고, 오스트리아 빈 출신의 야콥 퍼들의 득점. 자, 타이어스 존스가 어, 초반부터 득점을 어시스트 많이 합니다. 어, 그리고 존스는 어, 트레이 존스 동생보다는 이제 삼 점이 좋은 선수고, 지금도 카일 쿠즈마의 퀵 샷을 돕죠. 어, 타이어스 존스는 뭐 마이크 컨리, 크리스 폴과 더불어서 가장 리그에서 안정적인 포인트 가드죠. 어시스트와 실책 비율이 대단히 훌륭하고요. 자, 쿠즈마의 돌파, 이번에는 타이어스 존스의 석점. 자, 그리고 카일 쿠즈마가 미드레인지 게임을 가져갑니다. 초반부터 워싱턴이 앞서가고 있고요. 자, two-man game.
자, 이번에도 어, 멋지게 득점에 성공하는 개포드고요. 자, 파스칼 시아캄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아, 랩터스에서 계속 뛸 수 있을지 아니면 또 팀을 옮기게 될지. 자, 그리고 그레이디 딕, 에, 랩터스의 루키죠. 이번에도 drive and kick, 그레이디 딕. 거의 뭐 no dip shot으로 던진다, 그죠? 음. 자, 그리고 스카리 반즈 이번 어, 삼 년차 들어서 장족의 발전을 거듭하고 있고, 자, 코리 키스퍼트죠. 아, 한때 이현중 선수와 또 비교되기도 했었는데, 자, 키스퍼트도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런 돌파를 봤을 때는 예, 쿨리발리가 약간은 이제 어, 브래들리 빌 느낌이 좀 나죠. 자, 그리고 카일 쿠즈마가 멋지게 putback 득점. 이번에는 쿠즈마의 레이업으로 워싱턴이 랩터스의 에, 트랜지션 수비를 계속 괴롭힙니다. 이번엔 조던 풀의 왼손 득점. 자, 그리고 렉스로 드리블 이후에 크로스오버로 찢으면서 득점. 자, 이번에 조던 풀의 패스를 받고 쿠즈마의 석점입니다. 아, 볼이 굉장히 잘 도네요. 자, 이제 삼 쿼터로 갑니다. 워싱턴 초반부터 패스워크가 상당히 빛을 발하고 있고, 아, 랩터스의 트랜지션 수비가 오늘 엉망인데요. 자, 하지만 멋지게 덩크를 찍는 파스칼 시아캄. 그리고 반대쪽으로 돌면서 득점. 이번에도 시아캄이 팔꿈치를 굉장히 잘 쓰면서 돌아섰고요. 자, 조던 풀도 좋은 활약 펼칩니다. 자, 야코파들이 공 잘 잡고, 아, 굉장히 비좁은 지역, 페인트 존 내에 있는 동료에게 패스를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은 잘 잡아냈고요. 어, 이거 시아캄 안 들어갔는데 오히려 전화위복. 자, 그리고 어, 말라카이의 득점이 나왔죠. 자, 이번에도 파스칼 시아캄. 자, 이 추격을 합니다. 어, 이거 안 들어갔고. 야, 워싱턴이 저런 플레이를 했으면 곤란한데요. 에, 프리셔스 아치와의 득점.
Get back in the game to get those you turn the basketball over.
자, 턴오버. 어우, 좋습니다. 저도 판타지에서 쿨리발리를 먹었는데, 아, 이 친구가 지금 딜런 라이트가 다쳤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득점 나오면서 열여섯 점 차입니다. 지금 칠 분 십칠 초 남았는데. 자, 데니 슈로더가 이번에는 아치와에게 멋진 바운스 패스. 그리고 득점을 마무리하는 시아캄. 페인트 존에 들어갔을 때 이 시아캄의 풋워크가 굉장히 훌륭하잖아요. 어우, 이번에도 대지를 가르는. 자, 부셰의 득점 나오면서 넉 점 차고요. 자, 이번에는 해리슨 반즈가 아닌 스카리 반즈의 득점. 자, 그리고 야투 미스. 다시 한번 크리스 부셰의 득점. 자, 마지막 공격인데요. 시아캄의 숏 점퍼가 토론토 바운스로 들어갑니다. 두 점 차. 아우, 여기서 라인을 밟았어요. 라인을. 치명적인 턴오버. 아, 슛도 던져보지 못하고. 자, 그리고 슈로더. 굉장히 뭐, 예, 마치, 예, 마치 뭐 술래잡기를 하듯이 도랑 다녔고요.
For Schroeder.
백십일 대 백칠로 야, 랩터스가 정말 극적인 역전승을 따냈습니다. 자, 토론토입니다. 네, 오늘 오토 포터 주니어는 뭐 무늬만 주전이었고요. 십사 분 뛰었고, 그리고 파스칼 시아캄이 오늘 무려 삼십구 득점, 리바운드 열한 개, 어시스트 일곱 개, 스틸 세 개로 맹활약했습니다. 턴오버가 여섯 개였지만 뭐 이 정도 세금은 또 어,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자유투는 많이 흘리긴 했어요. 자, 그리고 야콥 퍼들입니다. 이십사 분 뛰면서 오늘 십삼 득점에 리바운드 여섯 개, 어시스트 다섯 개를 기록을 했고요. 어, 스카리 반즈는 오늘, 어, 활약이 좋았습니다. 십구 득점, 리바운드 아홉 개, 그리고 어시스트 네 개, 스틸이 무려 다섯 개였습니다. 자, 그리고 데니스 슈로더 오늘 야투 감이 너무나 안 좋았는데, 예, 어시스트 여섯 개를 뿌렸습니다만 오늘, 어, 슈로더는 벽돌을 던졌습니다. 자, 그레이디 딕 오늘 삼 점 두 개 포함해서, 예, 팔 득점, 그리고 공격 리바운드 세 개고요. 크리스 부셰이가 마지막에 득점을 많이 올려줬죠. 역시나 이제 뛰는 농구에서 스몰 라인업에서 이 크리스 부셰이의 운동 능력이 빛을 발합니다. 어, 프리셔스 아치와도 마찬가지고 벤치에서 십구 분 뛰면서 십 득점을 기록을 했고요. 자, 그리고 제일은 맥다니엘스는 사실 거의 출전 시간 얻어내지 못하고 있고, 어, 말라카이 플린은, 어, 확실히 닉 널스 감독 때보다는 더 많은 출전 시간을 얻고 있는데 볼륨이 좀 아쉽죠. 네, 육 득점에 어시스트 하나였습니다만 어쨌든 오늘 토론토의 사 쿼터 역전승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워싱턴입니다. 데니 아브디아가 오늘 구 득점에 팔 리바운드 육 어시스트 다재다능함을 뽐냈고요. 쿠즈마 삼십사 득점, 야투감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야투가 오십육 퍼센트였고, 어, 데니얼 가포드, 어, 거의 더블 더블에 가까운 활약이었습니다. 어, 조던 풀은 오늘도 야투는 좋지 못했어요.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골든스테이트 시절에 비해서 뭐 대부분의 기록이 하락입니다. 네, 스틸과 블락 수치는, 어, 워리어스 시절보다는 좋아졌는데 나머지는 기대 이하예요. 자, 타이어스 존스도 오늘 십 득점에 어시스트 여덟 개, 턴오버는 빵 개였는데 계속해서, 어, 야투 감이 좀 좋지를 못합니다. 자, 벤치에서는 코리 키스퍼트, 그리고, 어, 빌랄 쿨리발리, 마이크 머스칼라, 랜드리 샤밋이 활약을 했습니다만, 어, 키스퍼트와 쿨리발리의 분전이, 에, 패배로 결국 빛이 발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어, 사 쿼터 점수 보이시죠, 여러분? 삼십 대 십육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반전 이어서 후반전 점수가 육십육 대 사십삼이었는데, 아, 워싱턴 입장에서는, 어, 너무나 치명적인 역전패였고요. 어, 리바운드 높이 싸움에서 사십칠 대 삼십팔, 그리고 스틸은 똑같았고 속공 득점에서 마지막에 랩터스가 훨씬 앞서 있었죠. 이십이 대 십팔. 또 하나 페인트존 득점 칠십육 대 사십팔. 예, 거의 뭐 시아캄이, 예, 상대의, 예, 인사이드를, 어, 놀이터로 생각을 하면서 완전히 박살을 냈습니다. 자, 랩터스가 워싱턴을 꺾었다는 소식과 함께, 예, 오늘, 어, 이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